머리 봉사 단체에서 나왔어요. 이거 머리 밀면 십만 원 드릴게. 머리 밀려 말려. 이거 머리 봉사에서 나왔어. 우리가 여기 머리 다 안 감고 이렇게 머리 이렇게 길고 당기면 이 생겨, 이 양반아, 이 생겨.
어딜 보는 거야 지금?
어?
어딜?
너 지금 내, 내 거 보니 지금? 나 쳐다 얼굴 봐, 얼굴. 내 거 보지 말고.
Look at me.
이거 머리 제가 이거 밀면은 제가 십만 원 드릴게. 밀을래? 말래? 안 밀어? 그럼 반말을 해. 근데 안 밀어요 해야지.
죄송한데 그 찍지 마세요.
안 밀어요 해야지.
지우시라고요.
뭐라고요?
아니 그러니까 지우시라고.
알았어, 미안해. 미안해. 응, 미안해.
아니 왜 몰래 찍어요?
미안해도 반말 아니에요.
뭐라고?
아니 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.
뭐라고요?
미안하면 반말 아니에요.
아니 저희가 찍는 찍는 거랑 그거 틀리죠.
어, 미안해요. 그러니까 미안해요. 미안해요.
아니 몰래 찍으면 기분 나쁘죠. 몰래 찍었잖아요. 지금 저희한테 양해 구하고 찍었어요?
아, 왜, 왜 그래요?
아니 몰래 찍고 지금 사진 지우라니까 짜증나잖아. 아니 저기 죄송한데 사진을 찍어달라고 얘기를 하시던가요?
아, 그러지.
저희 지금 방송하는 거 몰래 찍으시면은 기분이 나쁘죠 당연히.
알겠어요.